오늘은 에스겔 11장을 낭독하겠습니다. 에스겔 11장. 또 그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동쪽을 향해 바라보는 주의 전의 동쪽 대문에 나를 데려오셨는데 보라, 그 대문 입구에 25명이 있더라. 내가 보니 그 중에는 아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플라티야가 있으니 백성의 고관들이라. 그때 그가 내게 말씀하시더라. 인자야, 이들은 해악을 꾀하며 이 성읍에 악한 조언을 주는 사람들이라. 그들이 말하기를 때가 가깝지 아니하니 집들을 짓자 하며 이 성읍은 가마솥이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는도다. 그러므로 그들을 대적하여 예언하라. 오 인자야, 예언하라. 주의 영이 내게 내리시어 내게 말씀하시더라. 말하라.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. 오 이스라엘 집아, 너희가 이같이 말하였도다. 내가 너희 마음속에 생기는 일들을 일일이 아노라. 너희가 이 성읍에서 살육을 많이 하였고 그 살해된 자들로 거리를 채웠도다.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. 너희가 성읍 가운데 놓아둔 너희의 살해된 자들, 그들은 고기요 이 성읍은 가마솥이니라. 그러나 내가 너희를 그 가운데서 끌어내리라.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였으니 내가 너희 위에 칼을 가져오리라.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. 또 내가 너희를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너희를 타국인들의 손에 넘기고 너희 가운데서 심판을 행할 것이니라. 너희는 칼에 쓰러질 것이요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의 접경에서 심판하리라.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리라. 이 성읍은 너희의 가마솥이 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는 그 성읍 가운데서 고기도 되지 아니하리라. 그러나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의 접경에서 심판하리라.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리니 이는 너희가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내 명령을 실행하지도 아니하였으며 너희 주위에 있는 이방인의 방법을 따라 행하였음이라. 내가 예언할 때 브나야의 아들 플라티야가 죽으니라. 그리하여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드리기를, 아, 주 하나님이여, 주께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완전히 끝내시려 하시나이까 하였더니, 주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, 인자야, 네 형제들, 즉 네 형제들과 네 친척들과 이스라엘의 온 집 전체는 예루살렘의 거민들이 말하기를, 너희는 주로부터 멀리 떠나라. 이 땅은 우리에게 소유로 주신 것이라 했던 자들이라. 그러므로 말하기를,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. 비록 내가 그들을 멀리 이방인들 가운데로 버렸고 또 비록 내가 그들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었을지라도 나는 여전히 그들이 갈 나라들에서 그들에게 작은 성소같이 되리라 하라. 그러므로 말하기를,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. 내가 그 백성으로부터 너희를 모을 것이요 너희가 흩어진 나라들에서 너희를 불러 모아서 내가 너희에게 이스라엘의 땅을 주리라 하라. 그리하면 그들이 그리로 갈 것이요 그들은 모든 혐오스러운 것들과 모든 가증한 것들을 거기서부터 제하여 버릴 것이니라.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줄 것이요 또 내가 너희 안에 새 영을 넣으리라. 또 내가 그들의 육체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하고 살 같은 마음을 주어서 그들로 내 규례들대로 행하며 내 율례들을 지켜 행하게 하리라. 그리하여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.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혐오스러운 것들과 가증한 것들의 마음을 쫓아 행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그들의 행위를 그들의 머리에 보응하리라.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하시더라. 그러자 그룹들이 날개를 들어 올리고 바퀴들도 그들 곁에 있으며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를 덮고 있더라. 주의 영광이 그 성읍 가운데로부터 올라가서 성읍의 동편에 있는 산 위에 섰더라. 그 후에 그 영이 나를 들어 올리셨고 하나님의 영이 환상 가운데서 나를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들에게 데려가셨더라.
그리고 내가 보았던 환상은 내게서 올라가더라. 그리하여 나는 사로잡힌 그들에게 주께서 내게 보여주셨던 모든 것들을 고하니라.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새 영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.